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댕댕이나 냥냥이 없이는 못 사는 일 인. 오늘 영상은 십 분만 쓰담쓰담해도 스트레스가 훅 줄어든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본론으로 바로 직행. 워싱턴 주립대학교 패트리샤 펜드리 교수님 연구팀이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했는데요. 학생들을 여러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귀염둥이 동물들과 직접 놀게 하고 다른 그룹은 그냥 구경만 시켰대요. 또 다른 그룹은 동물 사진 슬라이드쇼 감상, 마지막 그룹은 그냥 대기. 심심 결과는 어땠을까요? 짜잔, 동물과 직접 교류한 그룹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팡팡 줄어든 거죠. 이 코르티솔이라는 녀석, 스트레스 받을 때 팍팍 올라가는 아주 못된 녀석인데요. 펜드리 교수님 말씀으로는 단 십 분이라도 반려동물과 교감하면 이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진다는 거죠. 와우! 게다가 댕댕이, 냥냥이들과 함께 사는 사람들은 혼자 사는 사람들보다 외로움이나 우울함도 덜 느낀대요. 역시 우리 댕냥이들은 사랑입니다. 뿐만 아니라 반려동물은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는 사실. 매일 댕댕이 산책시키면 건강에도 좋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특히 사회적 지지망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에게 반려동물은 엄청난 힘이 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잠깐! 하지만 반려동물을 무턱대고 입양하는 건 절대 금물. 책임감 없이 데려왔다가는 오히려 스트레스만 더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꼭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댕댕이, 냥냥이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스트레스 허이허이 날려버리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